목말라, 목말라. 아유, 아유, 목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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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말라.
이보세요. 조용하세요.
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 물 좀 갖다 주시오.
아,
아니, 고맙소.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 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화장실 좀 갖다 주시오.
이보세요. 여긴 지금 화장실입니다.
뭐요?
그냥 지리세요.
이 반동놈의 새끼들. 어, 어, 이나라 욕당은 이 병신을 나가겠어. 아유, 아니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 화장실 가고 싶다고요.
이보세요. 어, 조가 그냥 푹 쉬세요. 병원인 어,
아이, 아유, 안돼.
당신 심영이라는 배우요 맞소? 묻는데 대답을 해야지.
본인 심영 맞다고요.
우린 당신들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아주 피곤해. 배우면 예술을 해야지 왜 공산당 선전하다 이 모양이야?
안돼, 내가 죽는다고요.
김두한이 패가 쌌다. 뭐 할 말 있어?
화장실 좀 갖다 주시오.
그건 안 돼. 뭐 할 말 있어?
반동놈의 새끼들. 아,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 연락없이 여기서 죽게 생겼구만. 아이고, 김단 대장 화장실 좀 가게 해주시오, 제발. 아유, 이 병신 새끼들.
김두한 호위병답지가 않소. 이놈은 골수 빨갱이요. 아, 이놈을 죽이려고. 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화장실, 화장실. 아유,
아, 열받아 씨.
화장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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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,
이러다 놓치겠습니다.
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
저쪽이다. 어? 저쪽이야. 어, 저기 있죠. 이 빨갱이 놈을 씨.
화장실 가고 싶다고요. 아유, 화장실 좀 가게 해주시오. 화장실. 아니, 이 병신 새끼들. 아니,
아이고,
무슨 이게 무슨 소리야? 안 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
쏩시다.
야, 이
완전 거품 팔았구만.
아이, 젠장.